배터리 이슈로 인해 잠깐 꺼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준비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배터리라는 것은 뜬겁새로 뜬겁새로 꺼지는 것이거든요.
네, 진짜 준비하셔야 돼요. 이런 거는 뜬겁새로 뜬급 뜬겁 뜬 Korean 실력.
맞아요. 준비하셔야 돼요. 왜냐면 그런 것은 뜬겁 뜬겁 뜬겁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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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금없이. 아, my in 한국 스킬 뭐 그렇습니다. 더 따라해보고 싶었어요. So cute. 너무 귀여워. 혜인이도 약콩두유 먹냐고요? 우리 무슨 약콩두유 ambassador예요? 약콩두유 있긴 해요. 짜라란! 와! 오늘은 약콩두유 ASMR을 해볼 거예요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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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자, 약콩두유 꽂아볼게요. 오! 아, 시원하네요. Good. 맛을 설명해달라고요? 내가 건강한 걸 안 좋아한다. 건강한 맛을. 그럼 드시지 마시고요. 제가 별로 맛없 점점점 맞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뭐 다니 언니 같은 사람들은 맛있게 먹어요. 저는 그냥 먹는 거고. 저는 안 시원할 땐 절대 못 먹어요.
Sorry.
칼로리 몇이냐고요? 칼로리는 걱정할 필요 없을 거예요. 맛이 약간 콩국수 국물 맛? 이야. 아, 실패. 포기. 팔굽혀펴기 못하겠어요. 팔굽혀펴기 실패.
보조개 보여줘. 보여줘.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. 말하면서. 혜인이. <laughs> 보조개. 됐죠? 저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옷을 바꿔 입어야 하거나 그럴 때 저한테 늘 혜인이 이렇게 하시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귀여우시고 저희 멤버들이 그게 너무 뭔가 귀엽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희 광고 촬영하거나 그럴 때 요즘에 뭔가 웃어야 될 때 혜인이 이러면서 촬영을 해요. 그리고 지금 실장님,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은 뉴진스 끝날 때까지 계속 같이 하고 싶어요. 뭔가 주변 사람들이 계속 바뀌는 게 슬픈 것 같아요. 그게 인생이야. 현실을 알려주는 bunnies네. 너 T야? 미안해요. 오늘부터 일기를 한번 써볼까 해. 어때? 일기를 써볼게. 우선 책을 찾아야 돼. 기다려봐. 짜자잔, 조명을 가져왔어요. 써볼게요. 필통이에요, 필통. 뭔가 앵글을 바꾸고 싶은데.